오오오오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제작자 진짜 뒤질래 니? 알트에프포 도전모드. 세이브했는데. 간다. 오늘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그리고 제가 Alt F4를 하다 보니까 좀 느끼는 건데, 아예 그냥 차라리 온리업 스피드런 하는 거를 <laughs> 하는 게 제 건강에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지나가. 안 맞았잖아. 안 맞았잖아. 저거 날라온다. 저 대포. 저 더러운 대포. 그리고 저거 던지고 맞추고 못 맞췄고. 어디로 가냐? 올라와. 야. 아직 초반이니까 화는 안 납니다. 아직 엄청 재밌어. 이 기사랑도 아직. 어야, 진짜 제발. 떨어지면 웃길 것 같다고요? 그럼, 뭐야! <laughs> 아니, 저 구덩이로 빠지는 게 어딨어. 그냥 오늘 이번 스테이지만 깨고 끌까? 이 게임? 자, 여기서는 물고기가 날아오면 지나갈 때 여기서 점프, 쇼컷 살짝 피해주고 여기. 야, 아니 저거 진짜 어떻게 먹냐? 진짜, 진짜 나대지마. 진짜 게임 쓰레기 같아. 아직 화 안 냈습니다. 아니 저거 어떻게 먹으라고 진짜. 진짜. 진짜 저거 어떻게 먹으라고. 지금이야. 저기로 뛰어. Ragdoll. 내려가지 마, 진짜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Good job. Good. 이거지. 으짜. 달려. 아, 잠깐만. 이거 그거잖아.
공중제비, 친구와 함께하는 공중제비 타임.
이거 그거잖아. 그때 그거잖아. 아, 안 맞았는데? 나 머리 안 박았는데요? 나 머리 안 박았다고. <laughs> 진짜 제발. 행복한 순간 떠올리라고요? 저 알트에프포 깬 순간이요. 아, 저거 왜 떨어져? 지나가면은 이번엔 안 놓친다, 짜식아. 놓쳤죠? 미리 점프해. 여기다. 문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야, 끝났다. 야, 돼지, 돼지, 비켜. 미친 돼지, 미친 돼지. 아, 함정 조심해. 뭐 대포 날아온다 이제. 그럴 거라고 생각해. 진짜, 진짜. 야, 그리고 저기 가면 세이브 있다. 세이브 있을 것 같아 지금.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세이브. 잡았다. 세이브.
어! 세이브 터뜨렸는데 못 먹었어. <laughs> 우, 신난다. 진짜 개 신난다 진짜로. 아, 어금니를 세게 깨물 수밖에 없는 게임 진짜. 스페이스바가 먼저 부셔질지 어금니가 먼저 부셔질지 기대가 됩니다. 물고기 지나가지고. 야, 뭐야, 안 맞았잖아. 안 맞았잖아 이 고등어야. 그리고 여기 이거 세이브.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근데 여기 세이브 하나 있으니까 좀 든든하다. 이제 안전해. 간다. 덤벼라 세상아. 점프 미리. 아, 미리 하지마. 자, 점프. 자, 점프. 자, 점프 점프. 아, 잠깐만, 애매하다. 애매해. 이거다. 좋아요, 좋아요로 하고. 자, 이제 망할 돼지, 아, 망할 돼지, 미친 돼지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저기만 가면 되나보다. 자, 이거 풍차 돌리기 조심하고, 저 세이브 먹을 준비하고, 저기까지만 가면 된다. 아, 진짜 제발. 야, 세이브 내놔. 내려가지 마, <laughs> 제발. <laughs> 내려가지 말라고. 왜 자꾸 저, 아니, 제작자도 진짜 이상한 애라니까? 아니, 줄 거면 그냥 기분 좋게 주면 되는데 그거를 왜 쪘다가 설치해놔가지고 떨어지게 만들어 놓냐고 그거를. 또 여기입니다. 또 여기. 이번엔 진짜 정말 제발. 간다. 일로와. 일로와 풍차. 와봐. 내가 니 무서워할 것 같지? 자, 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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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 오! 야. 야, 에임! 자, 점프! Good job. 와, 저 칼날 돌아가는 거 매섭네, 진짜. 점프! 좋아. 이거 나오고, 나오고 해서 들어가면, 안 들어가지는데? 저긴가 보다. 자. 핫! 으아! 이거네. 여러분, 이거 똥 싸면서 보세요. <laughs> 똥 싸면서 보세요. 힘줄 때마다 아주 순산하실 겁니다. 순산하는 게임. 저기야? 하! <laughs> 원, 투. 자, 박자. 원차차, 투차차, 원차차, 투차차, 원차차, 투차차. 자, 다시. 원차차, 투차차, 원타차, 차차차, 원차차, 투차차, 원차차, 투차차. 아, 뭐야. 상관없잖아. 차차, 투차! <laughs> 유후. 톱니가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가 좀 느려. 하나가 좀 느려.
자, 봐주면서 갈게요. 봐주면서. 여기 내려가. 내려가서 머리를 조아려. 머리를 조아려. 지나가셨어. 지나가셨어. 톰님께서 지나가셨어. 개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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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뛰어. 둘, 아. 야, 풍선, 풍선 사운드. 선생님, 선생님, 제발요. 진짜 한 입만. 아, 그는 갔습니다. 쟤는 뭐야? 거기 두 분 혹시 저랑 구면이신가요? 야, 뭐 날라온다. 뭐 날라온다. 야, 뭐 날라온다. 야, 뭐 날라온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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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 바로 뛰어. 야, 일로 와봐. 너네 뛰어오지 마. 뛰지 마. 오르막길에서. 이럴 줄 알았지. 어, 뭐야. 계속 날아오잖아. 어, 배럴통, 배럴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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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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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작자 진짜 뒤질래, 니? 자, 저거 세이브 먹어야 된다. 긴장되는 순간. 긴장순. 안, 왜 안 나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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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 나오는 게 어딨어? 지금 나오는 게 어딨어? 지금 나오는 게 어딨어? 으짜. 으짜. 아, 야, 자꾸, 자꾸 이러지 마. 야, 나 이거 못 갈 것 같은데? 아, 야! 아니, 뭐야. <laughs> 야, 잠깐만. 여기서 살아봐. 여기서 살면, 아, 살아도 못 가. 살아도 못 간다고. 저거 진짜 한 번만. 나이스! 진짜 기다려. 아, 이카나이드. <laughs> 점프라고? 그래, 저기로 가는 건가? 아, 여기 맞다, 여기 맞다. 자, 여기서 ragdoll. 어지러. 어지러. 어, 뭐야. 아, 아! 야, 나대지 마. 한 바퀴. 두 바퀴. 오케이. 날 너무 힘들게 해, 이 게임은. 장렬하게 자살하고 끝내야겠어. 마음이 너무 아파서 갈아탔습니다. 그치, 이거만한 게임이 없어.